세 번째 신앙 카드, 짜잔! 사순시기 준비하는 신앙 카드입니다. 네, 사순시기를 준비하는 걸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중에 또 하나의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일주일 단위로 하는 것도 좋고, 사순시기 전체 동안 무엇을 하겠다, 뭘 하지 않겠다, 자주 뭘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고, 매일매일 무엇을 하는 것도 좋고, 이런 얘기도 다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또 하나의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알고 있으면 다음 사순시기 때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사순시기 준비하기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진 것을 제가 발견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1단계 삶의 변화, 자기 삶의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내 영혼을 해롭게 하는 악습을 내려놓자는 겁니다. 우선 딱 멈춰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그리고 무엇을 포기해야 되는지, 이 기준은 당연히 하느님한테 나아가는 데 있어서 나한테 불편한 것이 무엇이냐를 먼저 보는 게 낫겠죠. 요즘 복음 묵상하고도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뭔가를 변하려면은요, 이미 꽉 차 있는 상태에서 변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 하나하나가 이미 내 마음에, 내 추억이, 내 손길이 닿았기 때문이죠. 무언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 소중한 것을 포기한다는 것으로 연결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악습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딱 멈춰서 제로 베이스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나는 어떤 희망을 꿈꾸고 살아가는지, 즉 내 삶의 의미를 먼저 바라보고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려가는 거예요. 악습을 내려놓자는 걸 통해서 내 삶 안에서 무엇을 포기하는 것은 부정적이라서 우리가 생각보다 힘들지만, 다 내려놓다고 생각을 하고 무엇을 선택하고 올릴 것이냐 중심으로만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것이 말로 표현하는 악습을 내려놓자 나는 무엇을 포기해야 될까 이지만, 반대로 하면 내 삶의 의미를 살펴보고 중요한 것들을 중심으로 삶을 다시 계획하는 것, 그것이 1단계 삶의 변화입니다. 2단계는 내가 그럼 자신이 삶의 변화를 하려고 결심을 할 거잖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결심을 한다고 내 삶이, 내가 살고 있는 환경이 한 번에 바뀌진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내 삶을 변화하지 못하도록 막는 요소들을 발견해야겠죠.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그거를 거절하는 겁니다. 너무 많은 봉사로 시간을 뺏는다면은 내 안에 내면적인 자리를 찾기 위한 시간을 위해 내려놓는 것, no를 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너무 많은 기도 생활로 내면으로 빠져들었다면 그것을 멈추고 균형을 위해 활동으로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좋고 나쁨은 그 사람의 삶의 신앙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거예요. 하지만 우선 큰 것들 먼저, 변화를 막는 큰 것들 먼저 내려놓고 거절하고, 작은 것들, 생각보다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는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습관화된 신앙으로 만들어버리면 내 변화를 막는 것들을 배제시키고 습관화하게 만들어놓으면은 굳이 no를 하지 않아도 괜찮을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매일 아침에 기도를 하고 묵상을 한다. 그리고 묵상을 글로 남긴다 라고 한다면 삶의 패턴이 자연스럽게 그 시간에 다른 거를 잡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매일 아침 일어나면 7시부터 8시 사이에 다음 날 혹은 며칠 뒤에 강론을 쓰는 편이거든요. 복음 묵상하고 강론을 미리 써놓는 그 시간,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시간 전에 일어나게 되고요. 또한 그 시간에 다른 것을 하지 않도록 아예 시간 계획을 잡을 때 no를 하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것처럼 내 삶의 변화를 막을 수 있는 요소를 거절할 수 있는 것, 그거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 기도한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3단계는 자선입니다. 이제 내 안의 변화를 가져서 하느님과 관계를 맺는다면 단순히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하느님이 사랑하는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어야겠죠. 곧 다른 이들을 위한 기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선하고 거룩한 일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것이 자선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이웃사랑이 무엇인지를 돌아본다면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할 수 있어요. 다른 신앙 카드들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더라도 사람들에게 좋은 말, 따뜻한 포옹, 같이 가자는 악수, 그리고 인도해주는 모습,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사랑의 표현이니까요. 내가 가진 게 없어서 못합니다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이웃사랑들을 어떤 걸 내가 할 수 있는지 찾아보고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노력, 그렇게 한다면 사순시기 동안 우리의 40일은 은총의 사순시기라 불릴 만큼 변화가 주어질 겁니다. 삶의 변화와 성찰, 자선, 무엇을 포기할까? 내가 무엇을 거절해야 하는가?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이웃사랑 무엇인가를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의 사순시기가 은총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